승리를 거머쥐자.
삼,
뭐야 이거?
어? 이거 뭐야?
전투 시작.
아, 오! 이거 세 명이서 뜨는 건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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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이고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. 아, 아.
어 뭐야 잠깐만.
어? 이게 누구야?
과연, 나 아니야.
그러면 바로 이렇게 바뀌어?
몰라, 나 지금 하늘에 떠 있는데? 이야, 두 아나의 피튀기는 싸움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
공격받고 있다.
오, 야, 이거 위에서 보니까 긴장감 장난 아닌데?
아이고.
와.
오.
야, 힐 밴 터치 마.
범버 바티 점프
아니, 뭐야, 빠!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아니 이거 스, 스킬이 리셋이 안 돼.
왜 안 되지?
리셋 됐잖아. 방금 나한테 튀었었잖아. 야, 이거, 이거 우리 이겨야 돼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
뭘 잠깐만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보지 마.
아니, 아나한테 쫄면 어떡하냐고.
나 안 해.
이것이 경험의 차이.
아, 짜증나게 하네, 진짜.
어허.
날 막을 순 없어. 잠깐만 아파.
어 졌어? 아이씨.
어? 어? 야, 나이스.
나 왜 죽어? 나 왜 죽어? 자살됐어.
아, 씨. 어, 어, 어. 네. 아니, 내가 이게 친구끼리 하려다 보니까 너네를 못 죽이겠어.
어우 씨.
마음이 너무 아파.
해결사가 왔어.
나 마음이 아파서 너네 못 죽이겠어.
우위를 뺏겼습니다.
안도해, 말 안 해. 너 진짜 집중하는 중이야?
죽이는데?
아, 아!
아, 웃겨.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얘들아, 이거 재밌어?
응, 재밌는데?
그렇구나.
한 대도 안 맞아. 아, 진짜.
아, 멈춰봐봐. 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.
어 가만히.
어!
가만히 있는데? 가만히 가만히.
놀린다.
어디까지 가 어디까지?
야, 가만히 안 있잖아. 엄청 촐싹대잖아.
총 안 쏘고 있잖아.
아니. <laughs> 이게 진짜. 아, 진짜 이거.
최선을 또 다하는 게 승부의 그거 아니겠어?
아, 나 울고 싶다.
바로 이거지. 즐기는데.
잘못 눌렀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이고.
어허.
나 영킬이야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하하.
아, 진짜 이거 섬광은 진짜.
언젠간 벌어질 일이었어.
근데 이거 피 회복되는 거 없지?
죽이면은 회복돼.
서두를 거 없잖아.
아씨, 안 맞아. 미치겠.
야, 섬난 맞는다.
이번 건 내가 쏜 걸로 하자.
오우씨, 뭐야.
이거 차라리 내가 너네 관전을 할게.
아, 왜?
꼼짝 말라고.
어?
나,
아이씨.
아이씨. 뭐라다.
나 너무 괴로워서 못 해먹겠어.
아, 네가 일, 바라던, 그렇게 바라던 일 대일인데 왜, 왜, 왜 그래.
아니, 친구들끼리 하려니까 내가 너네를 못 죽이겠다니까?
아, 죽여. 아, 섬난 쓰지 마.
에이!
계속 덤비라.
속도 증가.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.
어, 어,
야야야야야. 그러나, 아, 일 킬만 해봐, 제발.
와, 뭐야! 궁이 벌써 생겨?
캐서디.
아, 가까이 가서 빨리 섬난 던져. 아이, 그걸 또.
와와와.
인격 복제 완료. 기동력
아, 진짜 소야.
이거 주시.
돌겠네.
근데 너네 너무한 거 아니야?
어우, 씨, 큰일 났다.
와, 잠깐만.
와.
너네 십 킬 할 동안 나 한 킬도 안 주는 게 말이 돼? 이제
어, 겐지 연습했던 거다.
잠깐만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 감도 좀 조정할게. 나 아까 그 오목하느냐고.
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 아, 아.
어, 뭐야!
인격 동기화 백 퍼센트.
순삭당했어.
개 너무하다, 진짜.
돌아오니 좋군요.
어, 어,
와, 왜 이렇게 잘해?
한 방이면 충분해.
오,
류요, 와가 테큐 쿠라이!
오. 치열하다, 치열해. 유리해, 유리해. 피 다 채웠어. 누가 이겼어? 와우.
갈등만 우리를 진화시킨다.
바티스트 그 자체? 이야. 바티스트 그 자체인가 봐.
어, 야, 아, 아.
어?
날 방해할 생각 마.
아니, 뭐해.
자, 어디까지 가?
어휴, 안 된다.
이 시간도
야, 왜 키자마자 밥이 나오냐?
아, 야, 밥 왜 안 없어져? 아씨, 안 되겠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이 점 남았.
규칙을 따르지 않아.
싫어하냐고.
경기 종료.
아, 졌잖아.
일 위.
그냥, 재미없어, 이거.
최고의 플레이.
맨날 재미없대.
아, 나라.
뭐 할까?
야, 이거 섬난 진짜 이거 안 좋은 습관이야. 이거 이렇게 상대 이렇게 앞에 가서.
맞아. 이거 일 대일에서 진짜 좀 아니지.
그니까, 이거 안 돼, 이렇게 하면.
있는 기술인데 뭐.
야, 이렇게 게임하면 안 돼. 야, 일 대일에서 자꾸 섬난 쓰면은 그 친구들이 이제 다 떠나간다, 이제.
그럼 시작하기 전에 다음에 할 때는 섬난 없기로 해.
나는 괜찮아. 난 써도 돼. <laughs> 나는, 나는 쓸 거야.